오늘은 나를 채워주는 사람 그리고 나와 닮은 사람 둘 중에 어떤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일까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닥치고연애 채널에서 보내드리는 고양여자님의 연애훈수. 과연 고양여자님은 어떤 쪽으로 이야기를 할지 좀 궁금한데, 나를 채워주는, 그리고 하나는 나와 닮은.
음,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동전으로 생각해봤을 때 인간이 완벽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울퉁불퉁하게 떨어져 있는데 나를 채워주는 동전, 그러면 또 원이 된단 말이죠.
그렇죠. 음,
근데 이 사람은 나와 반대돼. 나랑 반대되는, 내가 예를 들어 내가 되게 감성적인 사람, 이 사람은 되게 이성적인 사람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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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이 사람이 이성과 감성이 모두가 성숙한 사람이면 나를 안 만나겠지.
그렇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반대되는 사람이 좋은지, 아니면 나랑 그냥 똑같이 감성적이고 이런 사람이 좋은지.
<laughs> 너무 잘 알아. 음.
그 수많은 연애를
네? 들어본 사람 입장으로서.
들어봤잖아요. 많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네, 그렇죠.
이제 그런 좀 데이터가 수집이 되셨죠?
네, 그쵸. 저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반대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저는.
예.
그러니까 저는 좀 사람들 만나고 막 이런 걸 좋아하는 성격이면 남자친구 좀 집돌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이런 위험한 짓은 내가 할 테니 <laughs> 너는 그냥 집에서
바깥 일은 내가 할 테니 조신하게 집에나 있어.
나한테 연락이나 잘해라. 내 연락이나 받아라.
연락 잘 되라.
<laughs> 약간 그런 거군요. 너 밖에 나가서 술 먹지 마라. 술은 내가 먹는다.
술은 내가 먹을 테니.
<laughs> 술은 나랑만 먹어. 약간 이런, <laughs> 약간 그런 거군요.
니 몫까지 내가 먹을 테니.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사회활동을 왕성히 하다 보니까 좀 그 사회활동의 폐해에 대해서 잘 아시는 <laughs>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laughs> 아유,
그럼 나랑 약간 대치되는 사람.
아, 저는 그런데 다른 분들은 대체적으로 비슷한 성격이 좀 오래 가는 것 같긴 해요. 예를 들면은 사람 만나고 술 좋아하고 이런 사람이 집에만 있고 내성적이고 사람 만나기 싫어하는 사람이랑 만나면 충돌이 이렇게 일어나더라고요.
같이 만약 이 사람이랑 시간이 지나서 결혼을 한 상태라고 생각하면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음, 그쵸.
어느 한쪽이. 그러면 본인은 나랑 대치되는 사람이랑 만났을 때 본인이 힘든 걸 느낀 적은 없어요? 고영 여자님께서 힘든 걸 느낀 건?
저는 맞춰주는 편이라 꼭 이쪽 입꼬리가 올라가더라고.
그래요? 아니, 이거는 거울 현상, 거울 현상.
마음에 안 들면. 아, 이런 아, 오케이, 오케이.
방금 본인 표정이었어요. <laughs> 본인도 말하면서 약간 좀 움찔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난 따라한 거예요. 그 맞춰주는 동안 좀 스트레스가 쌓이나요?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한 게, 예를 들어 제가 술을 좋아하는 편이다 치면, 근데 사람, 그 반대인 사람 술을 안 좋아한다 치면, 여기서
역시 모든 예시는 술로 간다는 거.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쉽잖아요. 그러면은 충돌이 자꾸 이렇게 일어나더라고요. 그럼 제가 줄이게 되는 거죠. 근데 웃긴 건 줄인다고 줄이지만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그대로인 거죠. 예를 들면 제가 일주일에
7일 마시다가 6일 마시면? <laughs> 그러면 이 사람은 그대로인 것처럼 느끼겠죠.
<laughs>
일주일에 6일 마시는 게 뭘 줄인 거야 이러겠죠.
난 굉장히 많이 줄인 거야.
그렇죠, 그렇죠. 일주일에 5일로 줄였다. 그럼 굉장히 많이 줄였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벌써 몇 프로가 줄은 거야.
최대한 나는 아니면 점점 점차 점차 줄이고 있는데 이 사람 입장은 좀 그대로로 보이는. 그러니까 계속 충돌이 이렇게 나니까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럼 저도 성향 같은 애를 만나야 되나?
근데 같은 사람 만나본 적은 있으세요? 아니면 만난 걸 이렇게 본 적?
그쵸.
본인 얘기 아니어도 되고.
그렇죠, 그렇죠.
어때요? 그런 경우에는 어떤 장단점이 있던가요?
어, 싸우는 빈도수가 줄어든 것 같아요. 왜냐면 이해가 되니까.
그러면 왜 닮은 사람보다 약간 다른 사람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어,
싸우는 빈도가 주는데.
제가 좋아하는 제일 퍼펙트는 내성적이지만 술을 좋아하고
음. <laughs> 음.
<laughs> 사람 별로 안 만나고 리모까지 내가 만날 테니까.
음. 어, 아.
이것도 반대 아닌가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반대죠, 반대죠.
취미는 같대, 성격이 반대.
근데 저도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물론 제가 막 나이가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어렸을 때는 나랑 이렇게 반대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음, 음,
그게 굉장히 힘들고 괴로웠는데, 좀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좀 살아보니까, 나랑 반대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얻는 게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저의 사생활은 되게 냉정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한테 막 정감 있게 잘 못해요.
음, 음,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뭔가 선을 알려주고, 그러니까 내가 생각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근데 보통 내가 더 생각이 깊지만, <laughs> 이제 그런 부분, 내가 뭔가 어느 한쪽으로 갈 때 브레이크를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그럴 수 있겠다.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네. 근데 저랑 이제 닮은 사람을 만날 때는 이게 브레이크가 없어.
맞아.
이게 저도 약간 좀 4차원 이런 사고가 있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4차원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게 방향이 멈추지 않고 계속 가는데 내가 예술가로서 뭔가 작품 활동을 한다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그런 것도.
음,
그런데 나는 어쨌건 사회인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거는 좀 뭐랄까 서로 손해인 것 같아.
음,
서로 무언가 너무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고립돼 버리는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지나 보니까 뭐가 제가 생각할 때 최선은 그냥 내가 성숙해져서 나와 다름을 인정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을 만나는 거.
어, <laughs> 어렵네.
<laughs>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나랑 다르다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는 그게 상관없어지는 거죠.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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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랑 다른 모습을 보일 때 예전에는 되게 답답했거든요.
음,
미련해 보이고 왜 저러지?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아 나랑 저런 면이 있으니까 붙어있는 거구나. 약간 동전의 양면처럼 그냥 그렇게 생각하니까 되게 얻는 게 많지 않나 이런 생각.
음.
그래서 아까 고영님이 말한 나랑 다르지만 내가 술 마시는 것도 이해해주는 <laughs> 그게 이제 그런 나와 다르지만 성숙한 사람을
아, 그렇지. <laughs> 아, 근데 그 사람도 술은 마실 줄 알아야 돼. 까다로워요?
그렇구나. 나와 다르지만 성숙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간이 튼튼한.
어, 그렇지. 두 개의 간을 가진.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의 취향을 지지해줄 수 있는 사람인 거죠.
음,
뭐 이거는 고현자님 그게 하나의 같이 함께 술을 마시는 거니까.
음, 음.
닮은 사람 만났을 때 가장 문제는 뭔가요, 근데?
저 이걸 이렇게 나눠볼게요.
음, 음, 네네.
감정적인 사람과 이성적인 사람이라고 치면 같은 감정적인 사람이 만나면은 싸우면 이게 끝이 없는 거지.
음, 아, 어, 음, 음, 어, 어,
완전 밑바닥까지 갈 수 있는 거. 이성적인 사람들끼리 싸우면 뭐 하는 것도 그냥 바로 끝나버릴 수가 있는 거고. 근데 반대로 그래서 저는 같은 성향 감성적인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진짜 밑바닥까지 보는 것 같아요.
음, 어,
싸워도 브레이크가 없어. 왜냐면 서로 감정적이니까.
어, 어,
근데 반대로 이성적인 사람 만나면 제가 급발진하면 여기서 막아주거나 이 사람 너무 이성적이면 제가 그걸 보듬어주거나 이게 되더라고요.
어, 음, 그렇군요.
그래서 반대를 저는 선호하는 편이에요.
음. 근데 그게 또 약간 또 반대로 말하면 내가 막 감정적으로 폭발하고 있는데 상대가 너무 막 이렇게 차분하게 말하면 좀 약간 소름 끼치는 면도 있지 않아요?
그것도 이제 아, 이러다 언제 뒤통수 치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
아, 뒤통수 친다 느낌으로 구나.
그럴 수도 있잖아.
저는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게 약간 너무 인간미가 없다. 너무 이렇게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냉정하냐, 사람이.
어, 되게 이성적이신가 봐요.
나는 이게 잘 이렇게 감정 변화를 잘 표현을 못 하겠어요.
음, 음,
별로 익숙하지가 않은가 봐요. 그러니까 막 화가 나도 막 화를 잘 안 내고 화를 내는 거라고 해봤자 뭐 또박또박 말하는 거 정도.
음. 그게 더 무서워.
<laughs> 그러니까 약간 좀 나랑 친한 사람들은 좀 그런 거를 좀 그렇죠.
<laughs> 그게 더 무서워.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
음,
근데 상대가 그러면 좀 싫을 것 같아. 내가 그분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자기랑 너무 다른 모습이니까 좀 어색하고 싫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연애를 안 해본 사람끼리 만났을 때 다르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그건 좀 힘들 것 같긴 해.
힘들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럼 결국 좋은 사람 만나려면 연애를 많이 해봐야겠네요. 좀 사고가 넓어져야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은 사람 만나시겠네요.
그럼요.
<laughs> 어마어마하게 좋은 사람 만나시겠네요. <laughs> 그러면 채워주는 사람을 그러면 만났다. 근데 아직 연애에 서툰 사람들이에요. 혹시 조언해줄 만한 게 있을까요?
채워주고 싶은 사람을 만났다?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반대되는 사람 만났어요. 근데 조언해줄 만한 거예요. 이 사람, 이분들이 힘들어할 거 아니에요. 분명히 나랑 다르니까. 헤어져 이런 말 하지 말고. 비석 준비 이런 말 하지 말고.
<laughs> 티나요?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 혹시 기억을 떠올려서 나랑 다른데 아, 이 사람이랑 관계가 그냥 갔어도 괜찮았겠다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때 좀 만약 그때 본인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있었죠. 응, 응. 저한테요?
네, 과거에 본인한테 그 사람이랑 헤어졌던.
아니,
아, 그냥 잘 헤어졌어? 잘했어. 잘했어. 그것도 너의 길이다.
어, 이것도 너의 길이다.
그렇지, 그렇지.
딱히 뭐.
저는 만약에 너무 달라서 어색한 사람이 있으면 그냥 그 사람도 하나의 인간이다라고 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저도 예전에는 몰랐는데 우리 집 그리고 내 주변의 친구들과 너무 다른 세계가 있더라고요.
음,
그거를 살면서 점점점 넓어지는 세계를 막 맛보는데 처음에 그걸 맛본 순간은 되게 남자들이랑 공감을, 그러니까 군대에서였어요.
어, 왜요? 아, 아.
그러니까 왜냐면 고등학교는 비슷한 지역에서 살고 대학교도 그냥 나랑 비슷한 어떻게 보면 수능을 보고 비슷한 어떻게 보면 나랑 살아왔던 사람들이 오는데 군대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말도 안 되게 나쁘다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상식과 너무 다른 인생을 살아온 분들이 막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훈련소 딱 가서 거기서 도박을 배웠어요. 거기 타짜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여기 도끼 자국 있는 동생이었는데 진짜로 그 친구한테 막 야바이랑 이런 거를 그 친구가 치아 깍을 오려가지고 야바이를 했어.
오. 아, 진짜? 아.
그러니까 거기다 막 화투장 그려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형님 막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그때까지의 내 세계는 되게 좁았다는 거죠.
음,
이성을 그 당시에 만났다고 치면 이 사람은 너무 이상한 사람인 거지.
음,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서는 밥 먹고 과일을 먹는 게 너무 당연한데 이 사람은 과일을 하나도 안 먹는 사람이야.
음, 음, 음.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어렸을 때는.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이상할 게 하나도 없는 거지.
그쵸.
그냥 나와 이 사람은 과일을 안 먹기 때문에 분명히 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무언가를 할 거란 말이죠.
음,
다른 무언가 저거와 연관되는 플러스 요인이 있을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내가 배울 점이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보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연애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도움이 되려고 연애를 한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걸 이미 고양여자님은 체득하고 계신 거죠. <laughs> 그렇죠. 이게 경험이 무서운 거야. 그래서
아, 저는 오래 걸렸습니다. 연애를 별로 안 해봐갖고.
아, 그렇죠. 그렇죠. 오래 걸렸죠, 오래.
<laughs> 많이 말고 오래, 오래, 오래.
<laughs> 오래, 오래, 오래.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 있나요?
선생님 한마디 하시죠.
아, 제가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똑같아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laughs> 나와 닮은 사람도 좋다고 생각해요.
되게 성의 없으신데요? <laughs>
근데 나와 닮은 사람을 만날 거면 세상을 좀 폭넓게 봐야 돼.
음,
그리고 이 사람 분명히 그런 시점이에요. 저 사람이 나랑 닮아서 싫어. <laughs> 그런 시점이 온다니까? 진짜로 자기 혐오가 느껴져. <laughs> 그거를 잘 버텨야 돼. <laughs> 근데 나와 다른 사람을 보면 맨날 이 사람이 부족해 보일 거야. <laughs> 왜냐면 너무 나랑 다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미련해 보일 거예요.
음,
그걸 넘어서야 돼. 그러니까 둘 다 결국은 성숙해지면 해결이 되는 문제인데 성숙해졌을 때는 나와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게 조금 더 시각이 넓어지는 거지.
음. 아.
그게 뭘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우리 모두가 연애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안녕히 계세요.